맞아요! 맞아요!
아, 코끼리. <laughs> 코끼리.
어?
알았어, 알았어, 입고 올게.
코끼리?
아, 코끼리 입고 올게.
코끼리가 뭐야?
아니야.
동물 잠옷? 뭐지? 아, 느낌 안 좋은데? 느낌 되게 쎄한데 지금? 어, 빨리 왔어. 뭐야 <laughs> 저게.
아니, 이게 왜?
근데 코끼리 코가 함몰됐어.
아니. 어?
코끼리 코가 함몰됐는데?
빼줘.
빼달라고?
<laughs> 아니, 빼줘.
술 마셨어? <laughs> 아니야.
아니, 아니, 이거 저, 아니, 이거 코끼리 빼라, 이거.
어? 코끼리 코.
<laughs>
아니, 필요하면 줄게.
아니, 아니야, 됐어. 아니야, 됐어, 됐어.
아니, 필요 없어?
자, 이거, 자, 코 알았어, 뺄게요. 어?
코 좀 빼봐.
뭐라고?
그거 꼭, 왜?
이런 거 좋아해?
아니, 그거 꼭 뒤돌아서 앉아. 더 이상하게. 그치?
<laughs>
그냥 <laughs> 속옷 빼는 건데 무슨 뒤돌아서.
왜 앞에서 빼면 이상하잖아.
어, 그게 더 이상해.
아, 그래?
어.
알았어. <laughs> 왜? 아니, 이게 좀, 이게 이상하잖아, 이 코끼리. 아, 옷이 이게 좀 이상해. 나 할머니 같이 입고 있어. <laughs> 어딜 가르쳐?
아, 이거 좀 너무, <laughs> 너무, 너무 애가 힘이 없어 보인다. <laughs>
어딜 가르쳐? 아, 덥다.
마이크도 있네. <laughs> 너무 힘이 없어 보인다, 애가. 아,
아, 덥다. 왜 이렇게 덥냐? 아, 씨, 더워 뒤지겠다, 진짜.
아, 이거 지혜가 사준 거야? 아, 지혜.
지은이 와이프. 와이프가 이거 사줘가지고 이거 계속 이거, 씨, 어디 갈 때마다 <laughs> 입으라고.
지혜.
이거.
방송 천재네.
아, 뭔가 더워. 아, 더워가지고.
아, 응.
아, 왜 이렇게 덥냐? 아, 그냥 덥다, 그냥, 오늘. 남순 코 빼는 소리님. 코 빼는 소리님. <laughs> 왜? 코 빼.